학생 여러분 안녕.
방역수칙을 잘 지키고 있어서 일단 마스크 벗고 학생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뭐 공무원에 대해서 잘 아시나요? 뭐 잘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이제 뭐 그냥 단어, 그냥 공무원이라는 것만 이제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오늘 저희가 짧지만 공무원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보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공무원들이 업무를 보는 그 사무실입니다.
네, 복지정책과에서는 기초수급자나 이제 노약자분들, 어려운 분들에 대한 복지정책을 수립하는 일을 하십니다.
방금 친구가 9급 처음 들어갔을 때 연봉이 얼마냐고 <laughs>
사실 정확한 거는 인터넷에서 공무원
봉급표를 쳐보시면 됩니다.
봉급표를 쳐보시는 게 제일 정확하실 텐데, 요즘 아마 한 제가 알기로는 130, 140, 예, 그 정도.
분봉만 그렇고 또 수당 붙이면 아마 200만 원 안쪽으로 월급 받으실 거예요.
예, 열심히 야근을 하시면, 예, 예.
180, 190 정도? 야근을 열심히 하시면.
한번 정확한 거는 한번 인터넷을 꼭 찾아보셔야 됩니다. 네.
수학 시험을 보셨냐고 물어보시네요.
저는 안 봤어요. 네.
수학 시험이요?
요즘은 전형이 생겼나요?
네.
저도 안 봤어요.
네.
저 때도 있었던 것 같은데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공무원 되시는 분들을 위한 전형일 거예요. 저는 안 봤어요.
네, 저도 안 봐서 도움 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네, 여기는 이제 시의회인데요. 저희 이제 공무원이랑 행정 쪽이랑 이제 시의원은 좀 밀접한, 시의회 이쪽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어서 예산이라든지 뭐 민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은 논의를 하곤 합니다. 지금 협의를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죠. 보통은 이제 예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거나 뭐 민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곤 합니다.
저희 노조 사무실입니다.
사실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여기예요. 예, 근데 이제 공무원들이 힘든 일이 있거나 뭐 이제 공무원 내부에서도 갑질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예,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이제 저희 공무원들이 고충을 토로하러 오는 곳입니다. 공무원을 위한 곳이죠.
공무원의 장점이 뭐냐고 물어보시네요.
공무원의 장점.
뭐 아무래도 제일 큰 거는 고용 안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년이 보장되는 거.
시민들을 위해 일할 수 있는 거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현실적인 걸 얘기했네요. <laughs>
아,
맞습니다. 시민들을 위해 일할 수 있는 것.
그렇죠.
공무원 시험 때 어떤 과목을 보나요?
행정학, 행정법, 국어, 영어, 국사.
행정직 먼저.
저희는 9급은 그렇게 보고 7급분들은 두 과목 더 있으신 걸로 저 때는 그랬어요.
그렇게 보고요. 그리고 이제 기술직 같은 경우는 국어, 영어, 한국사는 공통이고요. 행정직이랑 같은 시험 문제를 보고요. 나머지 이제 기술 어떤 기술직이냐에 따라서 선택 과목이 갈려요. 예, 총 5과목 보게 됩니다.
자격증이 필요한 직렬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격증이 있으면 기사나 산림기사 자격증이 있으면 가점이 있어요. 자세한 거는 예, 거기 한번 전형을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공무원은 무슨 일을 하죠? 라고.
굉장히 포괄적인 질문인데요.
네, 저희가 하는 업무가 되게 넓어서.
네네. 네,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 읍면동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읍면동 같은 경우는 저희가 동사무소 가면 흔히 보실 수 있는 이제 민원서류 발급하는 거, 그리고 복지팀에서는 장애인분들, 노약자분들 이렇게 그 동에 대한 전반적으로 관리를 하십니다. 그리고 총무팀에서는 이런 동사무소 전반적인 일을 신경 쓰시고요. 동은 그렇고,
음. 구청에서는 이제 뭐 업무에 따라 다르지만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읍면동에 좀 상위적인 업무를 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어떤 이제 시에서 시행하는 공사라든지 사업이라든지 좀 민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처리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실부서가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건설과에서는 도로를 깔고, 어,
민원지적과에서는 가족관계 호적을 만들거나 지적 측량 같은 업무를 하시고, 그다음에
음, 네네. 뭐 환경과 같은 데서는 쓰레기 처리를 하거나 이런 업무를 하고요. 시청은 제일 이제 큰 상위 기관으로서 이제 좀 더 대규모 단위의 공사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허가를 내준다거나 아니면 이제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제 구청이나 읍면동 같은 데서 올라오는 민원사항을 취합하거나 자료를 취합해서 더 상위 기관으로 올리기도 하고, 시청에서는 저희 총괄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예, 예, 뭐 총괄 제일 이제 총괄을 하는 기관. 예, 그래서 이제 도청이라든지 이제 중앙정부랑 이제 밀접하게 좀 자료를 주고받거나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공무원이 되려면은 공부를 잘해야겠죠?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머리가 좋아야 된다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시험 공부, 예, 시험 공부 원하는 그 시험 출제자가 원하는 그런 방향에 맞춰서 공부를 하면은 좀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기업지원과가 나오네요.
기업지원과네요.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중소기업 피해 애로사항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 시청.
지금 다음 연도 예산을 세우고 있는 모습이에요. 2021년도 예산은, 다음 연도 예산은 보통 9월부터 입력하기 시작합니다.
예산이 왜 중요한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예산이 한 해의 수입과 지출에 대해서 다음 연도 거를 미리 계획하는 작업입니다.
네.
저거를 미리 계획해야 다음 연도 사업이 이제 원활하게 진행될 수가 있겠죠.
음, 음, 음. 네, 그래서 시에서 도로를 깐다거나 건물을 짓는다거나 이런 거는 예산이 들어가는 일이잖아요. 돈이 들어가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예산을 잘 꾸며놔야, 세워놔야 이제 내년에 저희가 학생 여러분들한테, 시민 여러분들한테 좋은 이제 사업으로 좀 서비스를 제공해드릴 수 있는 겁니다.
네.
공무원 되려면 자격증이 필요할까요?
행정직 같은 경우는 필요한가요?
저는 컴활 2급만 따서 갔었어요.
<laughs>
<laughs> 근데 그것도 자격증에 따라 가산점이 있으니까.
음.
근데 저희는 필수는 아니고 가산점 때문에 보통 땁니다. 행정직은.
그리고 기술직 같은 경우는 뭐 산림, 아니, 그 기사라든지 아니면 이제 산업기사라든지 이런 자격증이 있으면은 가산점이 있어요. 예.
실제 업무할 때는 엑셀이나 한글 같은 거를 잘 해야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것 같긴 하지만 공무원 경쟁률이 많이 높겠죠.
행정직은 굉장히 <laughs> 높죠. 네.
어,
근데 그 매해 경쟁률이 좀 달라서 그리고 지역별로 아산, 천안, 뭐 서울 이런 식으로 지역별로 달라서 한번 인터넷에서 확인해 보시는 게 제일 정확하실 거예요.
코로나가 터지고 많이 바빠지셨을까요?
저희 장난 아니죠.
정말 야근을 아주 <laughs> 많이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딱 그 행정적인 업무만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이제 공무원들은 이렇게 코로나라든지 수해가 막 비가 많이 와서 홍수가 나거나 이러면은 지원 근무를 나가요. 예, 그래서 뭐 평일에도 그렇고 주말에도 그렇고 예, 밤에도 그렇고 어쩔 때는 이제 정말 뭐 24시간 교대를 하면서 근무를 하기도 해요. 그래서 또 이런 예, 현실적인 <laughs> 부분도 있습니다.
저 실제 현장에 가서 삽질도 하고 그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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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제교류 쪽인데요. 질문 먼저 받아볼까요? 예.
공무원 종류마다 연봉이 다르죠. 연봉이 얼마나
종류.
종류라
받냐고.
아,
직렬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만약에 기술직과 행정직을 말씀을 하신다는 거면은 그 두 개는 이제 일반 직렬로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술직이라고 뭐 돈을 조금 받고 이런 건 아니고요. 이제 똑같은 뭐 예를 들어 기술직이든 행정직이든 같은 9급 1호봉이다 이러면 같은 금액을 받는 거예요. 예. 다만 공무원들이 이제 월급에서 차이가 나는 건 급과 호봉.
뭐 급과 호봉도 있고 또 특정 업무를 하면은 특정 업무 수당 같은 거를 더 보조로 받을 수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조금 차이가 나실 수도 있어요.
네, 기본적으로는 근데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 공무원 같습니다.
공무원 퇴직연금은 얼마나 주냐고.
아, 저도 궁금해요.
저도 궁금하네요. <laughs> 자꾸 달라져서.
<laughs> 네, 아직은 퇴직을 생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laughs> 네, 나중에 알게 되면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공무원은 원하는 지역에서 일할 수 없나요?
아, 이것도 지방직인지 국가직인지 뭐 그거에 따라 다른데 천안시 공무원 같은 경우는 천안시 안에서만 순환 근무를 해서 예, 관내에서 근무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고 싶으시면 국가직을 추천드립니다.
또 질문 올라왔는데 공무원 할 때 가장 힘들었던 적이
저는 복지 업무 볼 때
음,
이게 가장 힘들었다기보다는 마음적으로 힘들었던 게 그 되게 상황이 안 좋으신 분들과 하루 종일 통화하고 그리고 그 당시 또 민원이 많아가지고 야근을 11시, 12시까지 맨날 했었습니다. 그때 정신적으로도 신체적으로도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힘들었던 거는 제가 좀, 산림 업무를 좀 봤었는데요. 등산로 업무. 민원이 생기면은 산을 타야 되거든요. 왜냐면 현장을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산에다가 공사를 하려고 해도 산을 타야 돼요. 또 현장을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이제 어떤 걸 시행하기 위해서 산을 탄다거나 어딘가 험한 지형을 이렇게 좀 가야 된다거나 이럴 때 조금 네, 힘들긴 했습니다. 네.
튼튼해지셨겠네요.
예, 건강해졌죠, 덕분에.
슬픈 댓글인데 공무원이 6시 칼퇴가 아니었군요. 라는 댓글이 있네요.
어,
이게 시청은 예, 좀 힘든 것 같아요.
맞아요. 시청은 정말 힘들어요.
<laughs> 네. 근데 얼마든지 6시에 뭐 열심히 일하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비가 오면 못 가요.
비가 오면 못 가요. 비가 많이 오면 못 가요.
예, 왜냐면 비상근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도 뭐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절대.
네.
네.
그러면은 평균 퇴근 시간이 어떻게 되시냐고.
부서마다 다르지만,
저 또 직업마다 다르지만
예, 직업마다 다르고 부서마다 다른데요.
저는 요즘 예산이랑 감사랑 이것저것 때문에 거의 8시, 9시, 9시, 10시 이때 퇴근합니다.
아, 네, 저는 한 6시 반쯤 가는 것 같아요. 네.
학생분들이라서 또 공무원 되기 힘든지 자꾸 <laughs> 여쭤보시네요.
아, 근데 생각만큼 그렇게 걱정하시는 것만큼 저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한번 좀 뜻이 있으시다면 시험 삼아 한 번 정도는 좀 도전을 해보시고 난이도를 한번 직접 느껴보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
공무원을 하면서 재미있었던 어떤 에피소드 같은 거 있을까요?
저는 생각이 나는 게 오히려 이제 지원 근무 같은 거 나가는 게 힘들긴 하지만 오히려 또 지원 근무가 기억에 많이 남아서 뭐 산불 근무를 하러 저희가 주말에 이제 산을 돌아다니면서 근무를 서요.
음,
그래서 그런 게 지나보면 힘들지만 좀 즐거웠던 또 기억으로 추억으로 남는 것 같아요.
음.
네.
공무원이 된 계기가 무엇인지 여쭤보시네요.
저희 아버님께서 공무원이십니다. 그래서 아버님을 보면서 아, 공무원이라는 게 그래도 힘들 때는 힘드시고 야근도 많이 하시지만 보람찬 직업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또 공무원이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그 공무원분들이 공사감독하는 거를 봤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공사감독이라는 걸 해보고 싶다. 저는 이제 기술직이거든요. 그래서 공사감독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도전을 했었습니다.
기술직이랑 행정직의 차이점이 있냐고 여쭤보셨네요.
이게 기술직 분들은 갈 수 있는 부서가 몇 군데로 이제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행정은 행정직이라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공무원, 뭐 등본 떼주기도 하고, 막 어떤 이제 시장님의 뭐 어떤 이제 뭐 정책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좀 기본적으로 짜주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같이 이제 뭐 협의를 하기도 하고 이런 행정 쪽의 업무를 하시는 거고요. 기술은 굉장히 많아요. 뭐 의료, 토목, 건축, 지적, 도시계획, 공업직, 환경, 환경직, 산림, 사서도 있고요.
지적직, 도시계획직, 공업직, 토목직, 아, 했구나.
굉장히 많아요, 기술직이. 예, 근데 이 기술직도 사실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천안시청 안에서 또 굉장히 또 없으면 안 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쵸.
대학을 어디 가야 하나요?
<laughs> 제 생각에는 뭐 어떤 과가 꼭 어떤 특정 과를 가야 공무원이 되는데 유리하다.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왜냐면 요즘은 이제 인강이 워낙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기초적인 그런 부분을 대학교에서 안 배우더라도 인강이나 어떤 책에서 충분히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렇게 공부를 했었고, 그래서 어떤 과를 가서도 저는 뭐 의지만 있다면 공무원 하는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공무원 공부를 하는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무서운 질문일 수도 있는데 다른 회사처럼 상사와 조금 트러블이 <laughs> 있을
네네.
아,
때가 있을까요?
근데 저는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저는 지금 한 7년 정도 근무를 했거든요. 사실 없다고 말하면 거짓말이죠. 왜냐면 사람이 사는데 어떻게 갈등이 없을 수가 있겠어요.
와, 그렇죠.
예, 예. 근데 물론 없진 않은데 공무원 조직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래도 상사분들이 직원들 의견을 좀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이게 뭐 막 그냥 아, 뭐 너는 얼마 경력이 안 됐으니까 뭐 네 의견 뭐 없어 이런 게 아니라 담당자이기 때문에 담당자의 의견을 잘 들어주시고 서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은 결국에 저희는 이제 시민들을 위해서 어떤 하나의 결론을 내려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렇게 막 트러블이 있는 상태에서 쭉 가거나 이렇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는. 예, 네.
가장 즐거운 순간 마지막으로 한번 보람차거나.
즐거운 순간? 전 지금 이 순간.
아,
<laughs> 여러분 이제 아쉽게도 시간이 좀 다 됐는데요. 얼마든 궁금하신 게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시청에 방문하셔서 저희를 찾아주세요. 네. 안녕.